지금 채용권 중에 제일 효율 좋은 여기 한정 상품의 태스크 채용 패키지를 구매했고요. 이제 현금으로 따지면 7만원으로 딱 살 수 있는데 이게 제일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과금하시는 분들, 소소하게 과금하시는 분들이 한번 보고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처음은 나쁘지 않네요. SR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에스알이었던 거 도감 채운다고 생각하고, 형들 저는 이거 안 늘려서 할게요. 저 돈 없으니까. 우선은 이 패키지는 채용권 50개를 주고요. 제일 중요한 건 SSR 확정권을 주니까 그게 제일 큰 메리트 같아요. 50개를 까면 확률이 3.5%니까 30개당 하나는 나와줘야 되는데 2개가 나오면 잘 나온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2개를 목표로 해가지고, 아, 나 이거 잠시만 이거 늘릴게. 이거는 그냥 편집하고, 이거 어차피 늘려야 되니까 나도 50개 늘리면 딱 다 깔 수 있거든? 진짜 안 뜨긴 하네요. 야, 확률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제가 솔저 디펜더로 돌리는 이유는 그냥 제 그냥 미신이에요. 미신. 그냥 이렇게 해서 잘 떴었거든요. 근데 겁나 안 뜨네요. 그냥 카운터로 돌리겠습니다. 아, 스알 하나는 떠줘야 되는데? 아니, 양심적으로 하나는 주겠지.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어. 제발. 내가 이상한 건가? 하나 줄만한데. 이 정도면 하나 줄만한데, 정주영. 정주영 너무 안 준다. 줄만하잖아, 이제. 오늘 몇 개를 깠는데. 아니, 씨. 이제 반 깠거든요? 오케이! 드디어 하나 떴습니다. 드디어 하나 떴다. 미쳤다. 와, 신지아가 떴어.
오케이. 하나만 더 떠주면 평타 이상이긴 한데 지금은 그냥 not bad. 이 정도면 그냥 아직 20개 남았으니까 괜찮아요. 아직은. 가지고 있는 중복 영웅이거든요. 나중에 초월제로 쓰면 나쁘지 않아서 굳이 지금 덱을 엄청 향상시킬 수 있는 영웅 아니면 굳이, 아니 제가 착각했네요. 나 스트롱홀드 뽑아야 되는데, 깜빡했어. 이 아이디 스트롱홀드 있는 줄 알았다. 스트롱홀드 저격해서 솔저 디펜더로 돌릴게요. 스트롱홀드 뽑으시는 분들은 이걸로 돌리시는 게 확률이 높긴 한데, 근데 이러면 하트베리가 뜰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이걸로 돌릴게요. 나 스트롱홀드 뽑아야 되는데 뭐 한 거지? 스트롱홀드 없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스트롱홀드만 나와주면 덱 거의 완성이라서 딱 스트롱홀드 하나 먹었으면 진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밖에 안 준다고? 좀 서운할 것 같은데. 38분이 나와버리네? 저렇게 짧은 애가 있어? 좀 서운한데? 이 정도 결과는.
4장밖에 안 남았어. 줄 때 됐잖아. 나 반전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얼른 줘. 어? 아, 3시간이, 아, 씨. 3시간이면 이거 SR 아닌가? 아, 아쉽네. 잠시만요. 너무 안 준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주면 안 돼. 즉시 확인권을 주라고. 채용권 필요 없어. 왜 이렇게 많이 줘, 채용권? 필요 없어. 주지 마. 즉시 확인권을 살까요? 즉시 확인권이 어디 있더라? 54,000원? 와, 왜 이렇게 비싸? 너무 안 준다. 버그인가? 줄 때 됐잖아. 50개에 하나 뽑았네. 잠시만, 이거 사자. 이왕 다 한 거. 골드 54,000원 없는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뭐. 사자. 그냥 보기 좋게 다 까는 게 좋으니까 다 까지도 못하네. 한 번 더 돌릴 수 있구나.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이 결과는 마지막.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품의 최고 메리트긴 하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애들이 다 좀 나쁜 애들이 없어요. 그냥 쉽게 말해서 나쁜 애들이 없는데, 여기서 이제 본인의 덱이 조금 완성됐다 싶으신 분은 중복 영웅이 나오는 게 낫겠죠. 다시 키울 거 생각하면. 그래서 저는 지금 마리아랑 카엘이랑 신지아가 있기 때문에 3분의 1 확률이에요. 굳이 샤오린이랑 에스테로사랑 팬들을 뽑을 필요가 없어. 사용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중복만 떠도 좋을 것 같은데. 제발. 하필 에스테로사네요. 하필 떠도 50%의 확률도 빗나가네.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결론은 어떻게 되냐? 잠시만요. 이거 그 패키지 얼만지, 뭐 샀는지 확인 못하나? 구매한 거 내가 볼 수 있나? 구매한 거 못 봐? 아, 잠깐만 형들. 이거 어차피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제 아이디, 제 본캐 한 번만 갔다 올게요. 본캐는 이거 안 샀으니까.
그러니까 얼만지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구매하면 사라져버리네. 이거 아이디 버려버렸죠, 제가. 사용을 안 합니다. 정리 많이 드렸는데 덱이 망했어. 복구가 안 돼. 제가 이걸 샀어요. 런칭 한정. 그러니까 이게 잠시만요. 지금 화면 이상할 텐데 금방 돌려드릴게요. 그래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계정은 7만원 과금 결과는 캡처에서 이거를 구매했거든요. 4,000 다이아, 그리고 150만 크레딧, 그리고 채용계약서 50개, 긴급 채용 쿠폰 50개. 긴급 채용 쿠폰은 자연스레 사라지는 거니까 그렇다 쳐도 50 계약서랑 다이아는 150만 크레딧 받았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 채용하다 보면 돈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는 100만원에 남아 있고요, 크레딧이. 그리고 다이아는 4,000개 그대로 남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총 결과는 SSR 신지아 신지아 한나, 이제 확정권에서 SSR 슈벨리아 한 개, 마리, 그리고 다이아 4,000개, 그리고 크레딧 100만원 이렇게 남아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보통 SSR 하나 뽑는데 한 2.5만원? 그렇게 보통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2.5만원 정도 말씀하시는데, SSR이 우선은 제가 봤을 때 채용권에서 하나는 뜨실 거예요. 제가 못 뜬 거라서 잘 하시면 두 마리도, 두 마리 채용 가능하면, 두 마리 성공하면 나쁘진 않다, 확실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계정이 조금 덱이 완성되신 분들도 초월을 할 때 필요한 재료를 사는 것도 과금이 효율이 좋아 보이는데, 이 채용 특가 패키지로 이제 중복 영웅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중복 영웅 뜨면 베스트긴 하니까. 그래서 7만원 과금해서 총 SSR 2마리와 그리고 다이아 4,000개, 그리고 크레딧 100만원이 남았습니다. 나쁘진 않네요. 네, 근데 금액을 많이 투자해서 그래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총 SSR 한 3마리만 나왔으면 기분 엄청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과금하실 7만원 정도 직장인분들 과금하실 거면 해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 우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